25년 고2 모의고사 6월 문장 넣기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단락 뭐 문장 넣기니까 당연히 이제 순서 문제 대비를 해야 되는데 이 단락 굉장히 그 순서에 단서가 많지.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인데 어떤 식으로든 조합을 이용해서 나올 수 있으니까 이 순서 특히 좀 잘 좀 봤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또 조심해야 되는 게 바로 빈칸이야. 그래서 빈칸에 나올 수 있는 부분들 선생님이 이렇게 형광펜으로 쳤다. 그리고 어휘 문제도 나올 수가 있는데 어휘 문제가 나온다고 하면 이 빈칸에 있는 부분들 있지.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또 어휘를 변형시켜 가지고 또 나올 수 있는 거니까 특히 핑크색으로 표시친 부분 좀 잘 좀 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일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돈에 있어서의 큰 문제점이래. 그런데 그 돈은 어떤 돈이냐? 바로 정부에 의해 만들어진 돈에 있어서의 문제점은 is that, that 이하입니다. 자, 그 정부를 운영하는 사람들이 항상 유혹에 직면한다는 것입니다. 자, 유혹 동격이지. 어떤 유혹? 더 많은 돈을 만들어서 그것을 소비하려는 그 유혹에 직면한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왜 정부가 이제 돈을 찍어내잖아. 그런데 그 정부가 항상 유혹이 있대. 왜 돈이 부족하고 시장에 돈이 안 돌 때, 아, 돈을 계속 더 찍어가지고 그것을 쓰게 하면 되지. 이런 유혹에 빠지게 된다는 거지. 자, 그래서 뭐 고대 왕들 가운데에서든 아니면 현대 정치인들 가운데에서든지 간에 이것이 반복해서 일어났대. 수세기에 걸쳐서. 그럼 이것이 뭐야? 바로 앞에 이러한 그 유혹에 직면하는 이러한 일이 일어났다는 거야. 그런데 그것은 leading to, 이어졌다는 거지. 뭐로? 인플레이션으로. 그렇지. 돈을 무작정 찍어내니까 당연히 인플레이션이 안 발생하겠니? 그리고 많은 경제적, 사회적 문제들. 어떤? 그러니까 이러한 인플레이션으로부터 뒤따라오는 이런 많은 경제적, 사회적 문제들로 이어졌다는 거지. 인플레이션과 이런 문제들로. 자, 그래서 그 다음에 어디로 가느냐? 바로 주어진 문장으로 가야 되는 거야. 들어갈 자리가 바로 2번이야. 그러니까 이러한 이유 때문에, 이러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많은 국가들은 선호했습니다. 뭐를? 금, 은 또는 다른 어떤 다른 재료를 사용하는 것을. 그런데 그 재료는 inherently, 본질적으로 공급에 있어서 제한된, 이거 잘 체크해야지. 공급에 있어서 제한된 어떤 다른 물질들을 뭐로써? as money, 돈으로 사용하는 것을 선호했다는 거지. 왜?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거야. 막기 위해서. 그래서 그것은 is a way, 방법입니다. 어떤 방법?
자, 여기 deprive A of B 있는데 A에게서 B를 빼앗는 거지. 정부들에게서 of the power, 그 힘을 빼앗는 방식입니다. 어떤 힘? 바로 돈의 공급을 확장시키는 힘. 어디까지? 인플레이션 수준까지 돈의 공급을 확장시키는 그러한 힘을 빼앗는 한 방법이라는 거야. 여기서 그러면 it이 가리키는 게 뭐겠니? 바로 돈, 은, 그리고 어떤 다른 재료. 본질적으로 공급에 있어서 제한된 이런 재료를 사용하는 것이 되겠지. 자, 어쨌든 들어갈 자리는 2번이었다. 그래서 금은 오랫동안 이상적이라고 여겨져 왔습니다. 이러한 목적을 위해서. 자, 이 목적이 뭐니? 바로 앞에 돈의 공급을 인플레이션 수준까지 확장시키는 힘을 빼앗는 거지. 빼앗는 이러한 목적을 위해 이상적이래. 자, 이유가 나온다. 왜냐하면 전 세계의 금의 공급은 보통 cannot be increased rapidly. 급속하게 증가되어질 수 없기 때문에. 그러니까 금이 필요하다고 어느 순간 갑작스럽게 막 금을 한꺼번에 많은 양을 채굴할 수가 없는 거잖아. 그러기 때문에 이러한 목적에 이상적이었다는 거야. 자, 그리고 종이돈이 금으로 전환될 때, 전환될 수 있을 때, 자, 뭐 할 때마다 그 개인이 그렇게 하기로 선택할 때마다 금으로 전환될 때, 그때 돈은 얘기되어집니다. 뭐 한다고? To be backed up, 보장되어진다고. 그 금에 의해 보장되어진다고 얘기되어진다는 거야. 그렇잖아. 자, 종이돈을 금으로 바꾸고 싶어. 원하는 때 언제든 이렇게 바꿀 수 있다면 그거는 금에 의해 보장되는 거 아니겠니? 자, 그런데 이러한 표현이 약간 오해를 줄 수 있습니다. 자, 어떤 경우에? 우리가 상상하는 경우에, 그러니까 금의 가치가 여하튼 종이 돈으로 전환된다라고 상상하는 경우에 오해를 줄 수 있다는 거지. 그런데 실상은 이때 실제로 그 핵심은 근데 이게 아니라 핵심 포인트는 뭐냐? 그러니까 금의 가치가 종이돈으로 전환된다는 게 아니라 여기서 실제 포인트는 바로 that 이하라는 거야. 금이 단지 종이돈의 양을 제한한다는 게 포인트라는 거지. 어떤 돈? 발행되어질 수 있는 종이돈의 양을 제한한다. 요게 핵심이라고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순서 문제 당연히 단서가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뭐 예를 들어서 it, this purpose, this fraction, this expression 이 부분도 괜찮고 아니면 뭐 this 해놓고 it 해놓고 뭐 this expression 어떤 식으로든 다 괜찮으니까 어쨌든 전체적으로 좀 순서 문제 좀 잘 좀 체크를 했으면 좋겠고, 이게 사실 순서 문제로 이렇게 낸다고 하면 미리 미리 철저하게 이 내용 앞뒤 간의 관계를 생각하면서 해놓지 않으면 순서 문제가 굉장히 난이도가 좀 높아질 수 있는 부분도 될 수 있으니까 그거를 좀 잘 좀 봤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빈칸 문제 아주 또 괜찮다. 빈칸 문제 뭐 나올 만한 데가 굉장히 많아. 사실 뭐 첫 번째 여기 빈칸 이 핑크색도 마찬가지고 주어진 문장 이렇게 본질적으로 공급에 있어서 제한되어 있다. 굉장히 좋지. 그 다음에 보통 이 금의 공급이 주로 급속하게 증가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괜찮고, 그 다음에 맨 마지막 금이 단지 그 종이동의 양을 제한한다. 발행될 수 있는 이런 부분도 괜찮은 것 같아. 그지? 자, 그리고 이거와 관련해서 이제 우리가 나와 있는 어떤 어휘들, 여기 뭐 제한되어 있다, 확장한다, 뭐 이런 증가된다, 그지? 그리고 여기 제한한다, 뭐 이런 어휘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, 그 외에도 선생님이 형광펜 치지 않은 부분에 있어서도 어휘들도 좀 꼼꼼하게 정리를 했으면 좋겠다. 어쨌든 이 내용은 무슨 내용이다? 어? 지금 어떤 돈에 있어서 문제점, 돈을 무작정 찍어내는 것이 뭐를 일으킨다? 인플레이션을 일으킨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문제점이 있을 수 있다. 이걸 보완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다는 거지? 응? 공급에 있어서 제한되는 물질을 돈으로 선호했다는 거야. 그래서 금이 이러한 목적에 이상적이라고 여겨져 왔다라는 거지. 그지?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아래 그 금본위제라고 해야 될까? 바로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하고 있는 어쨌든 단락이라는 거. 그래서 어쨌든 좀 39번 변형 문제로 나오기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괜찮으니까 좀 꼼꼼하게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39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